김셀.
살이 좀 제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. 한 10kg 빠졌어요. 44kg. 이번 병원 갈 때 44kg 되더라고요. 좀 빠지긴 빠졌습니다. 여기 목 보시면 좀 그렇긴 합니다. 안녕하세요. <coughs> 안녕하세요. 김셀이에요. 저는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봅니다. <clears throat> 그동안 계속 아파서 일상생활 자체가 좀 힘들어서 계속 침대에 있고 아파서 아야아야 거리다가 계속 펜토라 먹고 아야아야 거리고 그러고만 있었어요. 그래서 그림도 못 그리고 그동안 영상을 제가 원래는 한 2, 3일 하나씩 정도는 영상을 꾸준히 올렸었잖아요. 언제 또 많이 올릴 때는 매일매일 올리고 거의 그렇게 올렸었는데 요즘에 제가 막 일주일 넘게 안 올리고 이러니까 많이 올리고 싶었지만 너무 안 올려서 제가 안 올려서 좀 저도 좀 그렇기도 하고 올리고 싶고 그랬어요. 근데 이렇게 어제 <clears throat> 또 항암하고 어제 퇴원해서 진통제 하나를 또 먹고 패치도 용량 큰 걸로 붙였거든요. 이번에 항암하고 나서 교수님한테 패치 용량, 마약성 패치 붙인 상태인데 패치 용량 늘려서 붙였어요. 그리고 그동안 또 제가 <clears throat> 장이 안 좋아서 장협착, 그러니까 수술 부작용으로 인한 장협착이 문제여서 통증이 심했는데 그래서 교수님께서는 빨리 변이 빨리빨리 나와줘야, 협착이 돼서 있는 그 변들이 빨리 나와줘야 제가 통증이 없기 때문에 가장 먼저 시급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변이 나와야 한다. 이렇게 돼가지고 예전에 변비약 듀파락 이지를 처방해 주셨는데요. 이번에는 더 강력하게 듀파락 이지 플러스 두코락 S 정까지 해서 변비약을 세게 처방받았어요. 그래서 이번에 항암하면서 또 두코락 S정을 처음으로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<laughs> 먹어봤는데요. 좀 제대로 변이 나왔습니다. 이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좀 너무 더러워가지고. 어쨌든 그래서 제가 지금은 장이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아요. 그런데 제가 지금 계속 진통제를 먹고 있는 거는 장만 아픈 게 아니라 제가 위가 또 너무 안 좋아요. 예전에 또 응급실 여러 번 갔을 때 중 한 번은 위가 너무 아파서 응급실에서 좀 오래 입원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그렇게 위가 또 많이 아파가지고 새벽에도 위가 너무 아파서 또 펜토라 먹고 또 좀 전에도 먹었는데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위 때문에 지금 펜토라를 먹고 있는 상태예요. 교수님한테 또 다음에 진료 볼 때가 되면 그 얘기를 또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런 상태고요. 하고 싶은 말이 또 많아가지고 또 제가 영상 안 찍은 지 너무 오래됐잖아요. 많이 안 찍다 보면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이렇게 적어야 돼요. 엄청 많이 적었어요. 근데 이걸 다 제가 말씀을 드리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얘기를 해보면요. 일단은 그동안 제가 있었던 일이 패치 용량을 높여달라고 제가 얘기해서 패치 용량을 높였는데 사실 패치 용량을 그만큼 높인 만큼 펜토라 개수를, 펜토라, 그 혀에 녹이는 그 마약성 진통제 알약 개수를 절반으로 줄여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조금 놀랐어요. 당연한 거긴 당연한 게 한 거겠지만 패치 용량을 2배로 높이다 보니까 그 알약으로 처방받은 진통제를 반으로 줄여주신 건데, 이걸로 되나? 하루에 3알을 처방해 주셨는데 사실 어제 더 많이 먹었거든요. 아파가지고. 세 알을 될지 진짜 모르겠어요. 중간에 <clears throat> 모자라가지고 병원 또 가야 될 것 같은데. 왜냐면 제가 저번에 처방 받아가지고 펜토라 먹다가 모자라가지고 응급실 가야 되나 하다가 그 당일날 제 담당 교수님 말고 다른 교수님 진료 시간에 가서 그 마약성 진통제 처방을 받아가지고 온 적이 있었거든요. 모자라가지고. 또 그런 일이 생기는 거 아닌가 싶은데 모르겠어요. 어쨌든 저는 새알 처방 받았지만 아프면 그냥 먹을 거예요. 그렇고요. 그리고 어제 그래가지고 세 알밖에 못 먹으니까 아파가지고 침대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막 참고 있었어요. 아파서 세 알 이미 다 먹은 상태라서 점심때 <laughs> 아파가지고 막 그러고 있다가 남편이 작업실에서 온 거예요, 집에. 왜 그러고 있냐. 그냥 아파서 아무것도 못하겠다. 진통제 먹어라 하는데 오늘 처방해준 거 다 먹었다 말하니 오늘 처방해준 거 다 먹었다 해가지고 남편이 그냥 아프면 먹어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남편 말 믿고 그래? 하면서 그냥 먹었어요. 그래가지고 다시 팔팔해져가지고 어제 다시 또 행복감을 느끼면서 또 살았어요. 어쨌든 그래서 아프면 그냥 먹으려고요. 진통제.
그리고 또 중요한 소식은 제가 3월에 아트페어라는 전시가 있어요. 전시가 잡혀가지고 이거는 작년 12월부터 계획돼 있던 건데 제가 가지고 있던 작품 중 F셀, 그러니까 꽃그림 시리즈 5점을 이번에 전시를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정확한 장소와 날짜가 정해지면 포스터가 나오게 되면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아트페어라는 게 <clears throat> 뭐냐면 일반 그냥 단체전 미술 전시가 아니라 뭐라 해야 될까? 쉽게 말해서 시장으로 치면 3일장, 5일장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제 갤러리들, 여러 갤러리들이 한데 모여가지고 한 5일 동안 미술시장 파티처럼 미술시장을 여는 거예요. 어떤 한 장소에서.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림을 파는 거죠. 여러 갤러리들이 모여가지고 여러 작가들의 그림을 한 군데 모여서 파는 거예요. 그걸 아트페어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제 그림을 거기서 판매를 할 거예요. 전시도 하고. 그래서 혹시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경만 하셔도 되고 와서 제 작품을 사가셔도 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정확한 포스터가 나오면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제가 또 영상을 찍고 있는 거 보니까 어쨌든 지금 통증 조절이 조금 더 되고 있나 봐요. 이전에는 제가 아파서 진통제를 먹어도 아파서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거든요. 근데 지금 사실 좀 기운이 없긴 하지만 너무 영상을 안 찍은 지 오래돼가지고 파이팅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찍고 있는데 어쨌든 통증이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돌코락 S라는 강력한 변비약을 하나 더 처방받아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렇게 요즘 저의 상황과 상태와 치료 상황을 얘기를 했고요. 그리고 항암도 잘 마치고 왔고요. 키트루다 항암 잘 하고 왔고 계속 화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제가 사실 이 화이팅이라는 말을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한번 해봅니다. 사실 이 화이팅이라는 말이 진짜 가볍게 감기 걸린 사람들이나 아니면 가벼운 통증 있는 사람들한테 화이팅이라고 하면 진짜 힘이 나는데 진짜 죽을 병에 걸린 사람한테 아픈데 거기다가 화이팅 하면 약간 놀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너무 아파가지고 기진맥진 하고 있는데 아우 하고 있는데 화이팅! 이러면 <laughs> 진짜 놀린 것 같단 말이에요. 사실 그렇게 진짜 힘이 없을 때 화이팅이라는 소리를 들으면 그렇게 기분이 좋지 않을 때도 있었어요, 사실. 그런데 그래도 또 화이팅 해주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거 아닌 거 아니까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긴 합니다. 그래서 그런 의미로 화이팅! 그러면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, 좋은 밤 되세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
김쎌.